트로트는 단순한 음악 장르를 넘어서 이제는 국민들의 가슴을 울리는 큰 문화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트로트계에서 미모와 실력을 겸비한 여성 가수들은 그 인기가 하늘을 찌르고 있죠. 이 가수들은 무대 위에서 빛나는 별처럼 팬들의 눈을 사로잡으며 그들의 음악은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울림을 줍니다. 그럼 이제 미모와 재능을 모두 갖춘 대한민국 여자 트로트 가수 오터키리라를 공개합니다. 이들이 어떻게 우리를 매료시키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세요. 1위. 홍지윤. 트로트계의 인형으로 불리는 그녀. 홍지윤, 그녀의 이름을 듣는 순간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한 가지를 떠올립니다. 바로 그녀의 압도적인 미모와 노래 실력. 성형외과 전문의들이 비율의 완벽함을 논할 정도로 그녀의 얼굴은 마치 인형 같은 외모로 유명합니다. 그러나 그녀의 미모만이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무대 위에서 마이크를 잡는 순간 그녀의 목소리는 그야말로 황홀함 그 자체. 그녀의 감정 표현과 가창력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한 명의 예술가로서 인정받고 있죠. 그녀의 노래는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팬들은 그녀의 모든 무대가 예술 작품이라 칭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출 수 없습니다. 그녀의 성격 역시 팬들 사이에서 사랑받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겸손하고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그녀의 따뜻한 인품은 더욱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홍지윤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닌 새로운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가는 진정한 스타입니다. 2위. 전유진. 트로트의 요정으로 떠오르다. 전유진은 아직 데뷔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트로트계에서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는 신예입니다. 그녀의 맑고 깨끗한 목소리는 마치 천사가 노래를 부르는 것처럼 순수하고 아름답습니다. 전유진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듣는 이는 그녀의 감정 속으로 빠져들며 트로트의 매력을 새롭게 느끼게 됩니다. 전유진은 미모 역시 빠질 수 없는 요소입니다. 청순하면서도 우아한 그녀의 외모는 그 자체로 화제를 모으고 있으며 그녀의 미소는 팬들에게 힐링을 선사합니다. 특히 그녀의 착하고 순수한 이미지가 더해져 팬들에게는 마치 동생 같은 사랑스러움을 주고 있죠. 그렇기에 그녀의 등장과 함께 트로트계에는 새로운 바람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3위. 은가은. 여신 같은 미모, 전설 같은 무대. 은가은은 그야말로 트로트 여신이라는 칭호가 잘 어울리는 가수입니다. 그녀의 미모는 많은 팬들에게 이미 전설처럼 자리 잡았습니다. 성형외과 의사들조차 그녀의 얼굴은 손댈 필요가 없는 완성작이라고 할 정도로 완벽한 비율과 자연스러운 미모를 자랑합니다. 그러나 그녀의 진짜 매력은 외모뿐만이 아닙니다. 은가은의 목소리는 강렬하면서도 섬세하고 그녀의 무대는 언제나 파워풀하고 다채롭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무대를 장악하는 카리스마를 지닌 진정한 아티스트입니다.
특히 그녀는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팬들에게 끊임없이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번 새로운 시도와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은가은, 그녀가 트로트계에서 차지하는 위상은 날이 갈수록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4위. 강혜연. 상큼 발랄한 트로트의 요정. 트로트 다람쥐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강혜연은 그녀의 상큼 발랄한 매력으로 트로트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녀는 그저 귀엽기만 한 것이 아니라 뛰어난 가창력으로 무대에서 자신의 실력을 증명하고 있죠. 성형외과 의사들이 이목구비가 살아있다고 극찬한 그녀의 외모는 그녀가 무대에 오를 때마다 팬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습니다. 강혜연은 그만의 밝고 경쾌한 분위기로 무대를 장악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그녀의 노래는 사람들에게 기쁨과 행복을 주며 그녀의 에너지 넘치는 무대는 관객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습니다. 또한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과 교감은 그녀가 트로트계에서 계속해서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녀의 무대는 언제나 기대를 저버리지 않으며 앞으로의 성장이 더욱 기대되는 스타입니다. 5위. 김다현. 어린 천재, 트로트의 미래. 김다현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트로트계에서 이미 그 능력을 인정받은 천재적인 가수입니다. 그녀는 미스 트롯에서 놀라운 실력과 독특한 음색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 이후로도 팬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죠. 김다현의 미모는 성숙함과 귀여움을 동시에 지니고 있어 그녀의 나이를 잊게 만듭니다. 그녀의 무대는 그야말로 관객들을 매료시키는 마법 같은 공간입니다. 김다현은 단순히 나이가 어린 가수가 아니라 그녀의 음악적 깊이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줍니다. 그녀는 세대를 넘나드는 목소리로 모든 연령층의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되는 젊은 스타입니다. 김다현의 성장은 트로트의 미래를 더욱 밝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렇게 미모와 재능을 모두 갖춘 여자 트로트 가수 5위는 그저 음악으로만 대중을 감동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화려한 외모와 무대 장악력으로 우리의 눈과 귀를 동시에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으며 앞으로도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빛낼 그들의 활약을 기대해봅니다. 국제 분석가들이 제시할 수 있는 충격적인 견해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트로트는 더 이상 순수하지 않다. 일부 전문가들은 트로트가 더 이상 과거의 순수한 음악 장르가 아니며 상업화된 아이돌 문화의 영향을 받아 변질되었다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트로트는 원래 서민들의 감성을 대변하는 음악이었으나 이제는 외모와 이미지 중심의 소비재로 전락했다라고 비판할 수 있습니다. 여성 트로트 가수의 외모 강조는 성차별적이다. 또 다른 충격적인 견해로는 여성 트로트 가수들의 외모가 지나치게 강조되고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여성 가수들이 실력만으로 평가되지 않고 외모가 중요한 기준이 되는 것은 현대사회의 성차별적인 문화와 맞닿아 있다라는 의견은 미모와 재능을 동시에 요구하는 트로트 업계의 압박에 대한 비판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재능보다 미모가 중요한 시대. 많은 전문가들은 오늘날 트로트에서 진정한 가창력보다는 미모와 이미지가 더 중요한 성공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의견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음악성보다 외적인 매력에 집중하는 대중문화가 트로트의 본질을 위협하고 있다고 경고할 수 있습니다. K-트로트, 글로벌 시장에서 실패할 수 있다. 한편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트로트가 성공할 수 있을지에 대해 회의적인 전문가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트로트가 한국에서는 인기가 있지만 외국에서는 그 문화적 특수성 때문에 쉽게 통하지 않을 것이다. 국제적인 음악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더 혁신적이고 창의적인 변화가 필요하다라는 의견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트로트는 더 이상 서민들의 음악이 아니다. 마지막으로 트로트가 더 이상 서민들의 감정과 삶을 대변하는 음악이 아니라는 충격적인 의견도 나올 수 있습니다. 트로트는 예전의 서민적 감성을 상실하고 이제는 부유층을 위한 엔터테인먼트로 전락했다라고 주장하는 전문가들은 트로트의 상업화가 대중과의 소통을 단절시키고 있다고 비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의견들은 트로트 음악의 변질, 상업화, 그리고 여성 가수들에 대한 불평등한 평가와 같은 주제들에 대해 국제 분석가들이 가지는 비판적 시각을 반영하며 트로트의 현재와 미래에 대한 논쟁을 더욱 뜨겁게 만들 수 있습니다.